제곱근 구하기 시작해볼까요? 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죠. 사분의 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. 칠의 제곱근은 칠은 사보다는 크고 구보다는 작은 수인데 제곱했을 때 칠이 나온다고? 그럼 이와 삼 사이에 소수가 되겠지? 그냥 근호를 이용해서 나타낼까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입니다. 영 점 일육의 제곱근은? 아, 이것도 소수니까 그냥 근호를 이용해서 나타낼까? 어, 그런데 굳이 근호를 사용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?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사입니다. 루트 이십오의 제곱근은? 루트 이십오는 이십오의 양의 제곱근이지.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도 있지. 따라서 이 문제는 오의 제곱근을 구하는 문제가 되는 거지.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입니다.